어제 쇼츠에서 제가 달리기도 영어도 꾸준히 하는 게 답이다, 어떤 분이 댓글로 꼭 잘해야만 되는 건가요? 라고 남기셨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모두가 꼭 다 잘해야 될 필요는 없다. 단 그러지 않아도 스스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분들이라면, 저 역시 아, 나 이대로도 너무 행복해 라고 생각했던 시점이 있었어요. 그런데 잘 다니던 회사에서 선배들이 하나 둘씩 잘리는 걸 보고 또 내 건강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걸 보면서 느꼈죠. 아, 행복이라는 것도 내가 스스로 나를 지켜낼 힘이 있을 때 만들어지는 거구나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힘은 저절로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, 제가 달리기를 통해서 건강을 되찾고 마라톤 완주까지 했을 때 만났던 그 행복감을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지금 달리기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는 건데, 어, 안녕하세요. 몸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? 그죠? 와. <laughs> 저분이 일 년 전쯤 만났을 때는 저 몸이 아니셨거든. 제가 조금 더 잘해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행복감을 경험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게 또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니까요. <laughs>